아, 자, 아, 여러분들의 노고를 치하한다. 어, 잠깐만, 그랬다니. 뭐, 그랬다니. 뭐, 자, 아, 자, 그랬다니까. 자, 그렇다면, 아, 다음 곡을 하겠다.
뒤는 내가 보이나? 아, 보이면 손 들어라. 아, 보이는구나. 어, 알았다. 이렇게 해도 되냐? 나 지금 반말하고 있다. 힘들다. 응. 뭐라고? 재밌다고? 어, 고맙다. 여기서만 하는 거다. 내가 어, 암살을 맡고 있는데 내가 암살하는 방법을 너희들에게 알려주려고 한다. 오. 내가 왜 늘 긴팔을 입고 입냐면 나에겐 엄청난 냄새가 있다. 여기서만 하는 거다. 여기서만 하는 거다. 나중에 인스타에 와서 뭐 쓰지 마라. 내가 지울 거다. 쓰지 마라. 지운다. 얘기했다. 세계관이다. 세계관. 오케이? 오케이? 아, 왜 아무도 대답을 안 해주지? 아, 오케이. 고마워. 나에게 페브리즈가 있는데 이 페브리즈는 그냥 페브리즈가 아니다. 이건 우리 대령님이 주신 페브리즈다. 마트에서 산 거다. 오늘 내가 뒤에서 보고 있는데 벌써부터 앞줄이 기대고 있다. 만약에 뒤에서 보고 있다가 내가 춤만 추고 있는 것 같지만 다 보고 있다. 단이 있는 이유가 있다. 내가 뒤에서 보고 있다가 이렇게 하는 사람 옆에 가서 암살해버릴 거다. 재밌게 놀다 가라. Thank you.
그래서 통신을 맡고 있는 이근우다. 자, 불가, 불가능하다. 미안하다. 교란을 제대로 한 것 같아. 자, 저번에 내가 여러분들의 텔, 텔레파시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어, 숫자를 맞추는 게임을 했었다. 근데 상당한 많은 사람들의 숫자를 맞춰버렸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어, 자신이 꾼 꿈을 아침에 일어나서 기억하게 되면 텔레파시가 어, 늘어나는 효과가 좋아지는 그런 효과가 있다고 한다. 실제로. 실제로 어떤 유명한 가수분은 <laughs> 아, 우리 가수 아니다. 다른 가수다, 다른 가수.
유명한 가수는 텔레파시를 통해서 어, 연인과 만남을 가지곤 했다고 한다. 실제로 있었던 일이라고 한다. 자, 그래서 오늘부터 우리 공연의 공지는 내가 텔레파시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다. 그 엑스맨 보면 그 프로페서 X가 쓰는 그 이거 아는가 집에 이렇게 딱 있다. 그걸로 내가 여러분들께 통지를 하고 <laughs> 이게 점점 산으로 가고 있다. 이 세계관을 만들어라 해서 만들었는데 점점 이상해지고 있다. 자, 난 여기까지다. 수고한다.
어, 얘들아 안녕. 어, 나는 중간에 서지 않아. 어, 여기가 더 이렇게 집중되는 느낌이죠. 모서리라서 말이야. 알아? 모서리라고? 이렇게 모서리 효과. 어, 나는 수색 담당 대장 김진이라고 해. 아, 수색을 너무 좋아해. 오늘도 공연 잘하라고 김포공항 가갖고 이제 이렇게 막 몸수색도 받고 오고. 어. 재밌지? 아, 많이 웃어, 많이 웃어. 왠지 이 단어 때문에 오늘 사고 치는 놈은 나일 것 같아. 그러니까 핸드폰 좀 다 꺼주고, 어, 얘들아. 어, 그래서 원래는 수색이라는 단어를 좀 반복적으로 많이 하려고 그랬는데 이미 다들 알잖아. 내가 무슨 드립 할지. 미안해. 미안해! 아무튼 내가 오늘 누나들 마음을 좀 수색을 해서, 그러니까 이제 난 나보다 이렇게 많은 나이의 누나들한테 이렇게 반말을 해본 적이 없어. 난, 난 사실 그래갖고 약간 지금 좀 쫄리거든? 이게 수색이고 뭐고 호기롭게 반말을 시작하게 됐는데 조금 무섭단 말이야. 근데 그냥 어, 뭐 서른한 살 애가 좀 열심히 하나 보다 하면서 예쁘게 봐주고 나 좀 수색 좀 해줘. 내 인스타 와갖고 수색 좀 해주면 나도 누나들 수색할게. 여기까지 수색대장 김진이었어.